단일 낮추면 일억 원 손실 예방. 이젠 바다에 냉각기를 설치할 시간입니다. 해양 재난 대응 기술 총정리. 칠월 육일 부산일보 뉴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거제 해역에서는 양식어류 이천육백만 마리가 떼죽음 당했습니다. 피해 금액은 이백삼십육억 원. 당신의 식탁, 당신의 수산업, 그리고 바다, 생태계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남해안 오 년간 피해 현황. 지난 오 년간 고수온 피해는 전국적으로 약 천백이십억 원을 넘었습니다. 주요 피해 지역은 경남, 전남, 제주. 특히 칠십팔월 수온 이십팔 도 이상일 때 치명적인 집단 폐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의 대응 전략. 경상남도는 반복되는 피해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생존형 장비를 긴급 도입했습니다. 면역 증강제 보급, 저층 해수 공급 장치, 심해 찬물 공급 장치, 산소 발생기 용존산소 유지용, 실시간 수온 모니터링 시스템, 제한 미세분무 냉각 시스템 도입 방안. 여름철 해수면 온도 단 일만 낮추면 양식장 피해금은 십억 원 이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핵심 기술, 이십 미터 이하의 초미세 물입자, 해수면 위 분무 시 증발자멸로 표면 온도 하강 일 점 이 영 냉각 효과 실증됨. 기존 장비로는 부족합니다. 미세분무 시스템은 빠른 대응이 가능한 냉각 무기입니다. 제한 저층 해수 공급 장치와 연계로 시너지 효과 극대화. 냉각 분무만으론 부족합니다. 심해 저층 해수 공급 장치와 연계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병행 운영 시 장점, 상층 수온 하강 분무, 저층의 차가운 수온 공급 지속성, 혼합층 형성 온도 안정화, 제한 산소 발생기 대신 나노에멀전 기술 적용. 산소 발생기 대신 나노버블 기술 적용은 어떨까요? 기존 산소 발생기는 기포 크기가 크고 대부분 물 밖으로 떠오르며 사라집니다. 효율, 에너지, 소모. 대안기술 주에코탄소의 나노에멀전 시스템. 핵심 특징, 이백 그 미세기포 수중 잔류, 용존산소 두 배, 체류시간 증가, 수질 개선 씨오디, 총질소, 적조 억제 효과 포함, 유지비 낮고 친환경. 이제는 공기만 넣지 마세요. 물을 바꾸는 산소, 나노에멀전으로 바꾸세요. 정리하며 바다는 더워지고 있습니다. 냉각과 산소 주입, 수질 개선까지 생존을 위한 스마트 수산환경 관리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과 장비 적용 문의는 주에코탄소로 연락주세요. 홈페이지 및 전화번호 자막 표기.